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여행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탁재형 PD라고 합니다. 이 뉴질랜드라는 나라는요, 굉장히 생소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낯선 나라도 아니죠. 뉴질랜드는 우리나라로부터 9,794km 떨어져 있습니다. 직항 항공편을 타고 가도 11시간 반이 걸리는 그런 먼 나라죠. 뉴질랜드의 인구는요, 한 522만 정도 되는데요. 어림짐작으로 우리나라의 한 10분의 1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인구가 우리나라 면적의 거의 3배에 해당하는 국토에 흩어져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비교를 해도 인구 밀도가 우리나라의 한 30분의 1 수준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나마도 이 인구의 4분의 3이 북섬에 살고 있고요. 인구 전체의 3분의 1은 대도시 오클랜드 주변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오클랜드는 미국으로 치면 뉴질랜드의 뉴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남섬으로 오게 되면 조금만 도시에서 벗어나도 하루 종일 인기척을 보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한산한 그런 풍경을 보여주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 뉴질랜드 사람들을 부를 때요, 영어로는 New Zealander라고 부르는데 이 중에서도 백인은 뉴질랜드의 국조인 키위새에 빗대서 키위라는 별명을 쓰고 있습니다. 이 키위는 사실 우리는 이제 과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원래는 새입니다. 그래서 날지 못하는 굉장히 귀엽고 호기심이 많은 새인데요. 20세기 초반부터 만화가들에 의해서 뉴질랜드 사람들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쓰였고요. 1차 세계대전 때부터는 뉴질랜드 군인들을 가리켜서 키위라고 부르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뉴질랜드 사람들, 즉 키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모험심이 아주 강하고 독립적이고 밖에서 활동하는 것을 굉장히 즐긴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런 것은 또 그 키위새의 특징과도 맞물리는 부분이 있어서 더 그 별명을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종 간의 비율은요, 전체 인구 중에서 유럽계가 한 70% 이상을 차지하고 그 다음이 원주민인 마오리, 그리고 그 다음이 아시아계. 그래서 이 인구 중에서 전체 인구의 1%는 또 우리 한국인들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질랜드 출신의 한국인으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 LPGA 투어에서 유명했던 그 리디아 고, 그리고 지금 블랙핑크의 멤버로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로제 씨 같은 경우에 이 뉴질랜드 한국인, 즉 이 코위 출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좀 나이 드신 세대한테는 이 노래로도 뉴질랜드가 기억이 되고 있을 것 같아요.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이 노래 아시겠나요? 네, 연가라는 노래죠. 이 연가라는 노래가 사실은 포카레카레 아나라고 하는 뉴질랜드의 민요인 것이고요. 그리고 이 노래를 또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예뽀이 따이 따이 예야 예뽀이 따이 따이 예 예뽀이 따이 따이 예뽀이 또끼 또끼 뭐 이런 <laughs> 노래가 있었어요. 저도 어릴 때 그 가사의 의미도 모르면서 보이스카우트 캠핑 같은 데 가서 따라 부르곤 했었거든요. 이 노래가 또 뉴질랜드에서 20세기 초에 작곡이 된 헤푸루 타이탐마라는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헤푸루 타이탐마 같은 경우에는 남태평양 전역에서 인기가 있었대요. 그래서 이게 미국의 걸스카우트를 위한 노래집에 이게 실리면서 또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뉴질랜드는 이렇게 결코 가깝고 익숙하다고는 볼 수가 없지만 알게 모르게 우리와 관계를 맺고 있고, 그리고 뉴질랜드와 관계된 것 한두 가지는 또 우리가 들어보고 경험해본 나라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이 뉴질랜드를 여행하는 것은 많은 분들이 또 버킷리스트로 꼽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뉴질랜드는 특유의 자연환경 그리고 아주 독특한 문화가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생에 꼭 한번 가보고 싶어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여러분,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 들어보셨죠? 이 반지의 제왕의 배경으로 등장하는 장소는 중간계라고 불리죠. 이 중간계는 인간의 손이 닿지 않은 태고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곳인데요. 뉴질랜드가 이런 배경으로 선택될 만큼 뉴질랜드는 굉장히 독특하고 아름다운 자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자연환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굉장히 독특해요. 뉴질랜드와 가장 가까운 나라들이 태평양의 섬들인데 뉴질랜드로부터 1000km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호주는 그거보다 더 멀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뉴질랜드만의 풍광과 식생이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오클랜드 국제공항에 입국을 하게 되면 볼 수 있는 풍경 중에 하나가요, 과일과 육류를 버리세요 라는 간판이 쭉 늘어서 있는 겁니다. 이 경고는 계속됩니다. 세관심사 하기 전에 다시 한번 등장을 해가지고요, 자, 이제 마지막 기회야. 가지고 있다 걸리면 정말 큰 벌을 받으니까 이제 버려 라는 그런 간판들이 계속 나타나거든요. 이게 뉴질랜드가 아무래도 닫힌 생태계다 보니까 여행자들을 통해서 외부의 미생물이나 병원균 같은 것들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극도로 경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뉴질랜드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남섬과 북섬으로 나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뉴질랜드가 섬나라라는 것은 뭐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 뉴질랜드는 남섬 그리고 북섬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면적 한 11만 3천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는 북섬, 그리고 이거보다 좀 더 큽니다. 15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는 남섬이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죠. 그래서 이 북섬 면적만 놓고 봐도 우리 남한의 면적과 맞먹을 정도로 굉장히 큰 섬입니다.
근데 이 북섬과 남섬이 모든 면에서 굉장히 달라요. 북섬은 제주도처럼 화산 활동에 의해서 형성된 지형인데, 제주도는 뭔가 한라산 하나에 의해서 이렇게 형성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북섬에 가보면은 한라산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남섬 같은 경우에는요, 히말라야나 알프스처럼 이 대륙 지각이 움직이면서 충돌해서 솟아오른 그런 조산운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지형입니다. 실제로도 가서 보면요, 히말라야나 유럽의 알프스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섬의 서쪽을 따라서 커다란 산맥이 달리고 있는데요. 그 산맥의 이름이 바로 서던 알프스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른 두 섬이 남북으로 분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후도 아열대에서부터 서한 해양성 기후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 북섬의 북쪽에는요, 언제나 봄과 여름이 계속되는 노스랜드가 펼쳐져 있고요. 남섬의 최남단으로 가게 되면 남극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또 재미있는 사실은요, 이 남섬과 북섬에 얽힌 이 뉴질랜드의 원주민이죠, 마오리의 전설이 있습니다. 마오리의 영웅이자 위대한 족장, 반신반인인 마우이라는 영웅이 있습니다. 이 마우이가 낚시를 나왔다가 거대한 가오리를 발견을 하게 돼요. 이것을 낚시로 잡아서 바다에다 묶어 놓은 것이 북섬이 되었고, 그때 마우이가 타고 나왔던 카누가 남섬이 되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지도를 보시면요, 북섬은 마치 가오리가 남쪽을 향해서 헤엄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고, 남섬은 그에 비해서는 좀 단순하게 생긴 것이 카누 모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당연히 항공사진도 없고 위성도 없었는데, 마오리들이 이렇게 자신들의 땅의 모양을 정확하게 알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그 사람들의 항해술이 뛰어났고 이 뉴질랜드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관찰을 한 결과 이 땅의 모습을 비교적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마오리들이 정착하기 시작한 것이 12세기에서 13세기에 걸쳐서거든요. 그때 이전에 뉴질랜드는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였습니다. 오로지 새들, 뱀을 제외한 파충류들만 살아가던 아주 평화로운, 그러면서도 새들이 많았으니까 좀 시끄럽긴 했겠죠. 그런 생태계였거든요. 그래서 이 새들의 경우에는 경쟁할 포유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날 필요가 없어서 날개가 퇴화되고 대신에 덩치와 달리기 능력만 발달시킨 새들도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지금은 멸종된 모아라는 새죠.
모아는 뉴질랜드에 살던 초대형 조류인데요. 지금까지 아마 남아 있었으면은 타조를 제치고 세계 최대의 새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다 자란 암컷의 키가 3.6m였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런 모아새 같은 경우에는 마오리들이 이주한 다음에 마오리들이 사냥을 하려고 그래도 그냥 멀뚱멀뚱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급속도로 수가 줄어들어서 백인들이 도착했을 땐 이미 전설 속의 새가 되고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지금 뉴질랜드에는 뉴질랜드만의 특이한 조류와 파충류가 아주 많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산지 지역으로 가면요, 자기가 산의 주인인 줄 착각하는 굉장히 영리하면서도 건방지기 짝이 없는 키아 앵무새라는 아주 귀여운 새들이 살고요. 또 세계에서 가장 뚱뚱한 앵무새이자 날지 못하는 앵무새가 있습니다. 카카포라고 하는데요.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작은 펭귄인 쇠푸른 펭귄, 그리고 100년을 넘게 살아가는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부르는 투아타라라는 파충류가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뉴질랜드의 상징이 된 키위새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이렇게 다른 어떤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자연자원을 잘 보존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뉴질랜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강의를 통해서 이런 뉴질랜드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릴 생각이고요. 이 첫 시간의 마지막은 뉴질랜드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마오리어 인사말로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마오리들도 독특한 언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만날 때, 헤어질 때, 그리고 감사를 표현할 때 모두 쓸 수 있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Kia ora라는 것인데요. 뉴질랜드에서는 뉴스의 시작과 끝도 이 Kia ora라는 말로 하곤 합니다. 심지어는 백인이 진행할 때도 예외가 없죠. 이 ora라는 게 마오리 말로 삶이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kia가 붙으면 이게 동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살아갑시다, 그리고 건강합시다, 이런 뜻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좋은 삶과 행복과 건강을 빌어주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Kia ora입니다.